중국 남방 지역에서 지난달부터 계속된 폭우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다시 확산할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중국 글로벌 타임스는 광시장족자치구, 광둥성, 장시성 등지에서 강과 호수의 수위가 급상승한 가운데 전문가들은 홍수로 돼지 축사가 떠내려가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지역적으로 확산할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고 13일 보도했습니다. 온라인에 올라온 동영상에는 장시성의 돼지우리가 물에 잠겨 살아있는 돼지가 물에 둥둥 떠있는 장면이 잡혔습니다. 한 수의학 전문가는 주변의 물이 오염되면 건강한 돼지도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걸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돼지 여러 마리가 한 먹이통을 쓰는 것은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광범위하게 퍼진 주원인의 하나였습니다. 농업상품 애널리스트 주량은 홍수로 인해 먹이통이나 돼지 축사 간의 경계가 무너졌다고 지적했습니다. 중국에는 큰 재해 뒤에 큰 역병이 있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가축을 감염시킨 바이러스가 홍수로 쓸려 내려가 물을 오염시키고 다른 동물을 감염시킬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농가와 당국이 가축 전염병의 징후를 주의 깊게 관찰하고 있는 데다 홍수가 바이러스를 희석하기 때문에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다시 광범위하게 확산할 가능성은 작다고 글로벌 타임스는 강조했습니다. 중국 농업농촌부는 지난 6일 남부의 양돈 농가에 홍수 이후 돼지 사육 환경을 면밀히 모니터하고 사육장과 주변 환경을 소독하라는 지침을 내렸습니다. 2018에서 2019년 중국을 휩쓸었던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기본적으로 통제됐습니다. 하지만 이 병은 아직 백신이나 치료제가 없습니다. 한편 중국 최대 담수호인 장시성의 포양호 유역이 1998년 이후 가장 심각한 홍수에 직면했습니다. 강한 비가 이어지고 상류에서 내려오는 물이 불어나자 중국 남부 장시성의 32개 하천은 경계 수위를 넘었으며 이는 포양호 수위의 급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12일 온라인 매체 펑파이에 따르면 포양호의 수위는 경계 수준을 넘은 데 이어 12일 오전 8시 현재 22.75m까지 올라가 종전 최고였던 1998년의 기록보다 14cm 높아졌습니다. 수위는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포양호는 주장시 부근에서 양쯔강과 이어집니다. 당국은 포양호 유역에 대홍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고 전날 이 지역에 홍수 적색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유치장시성 서기는 홍수 방지 업무가 전시 상태에 들어갔으며 결정적 시기를 맞았다고 선언했습니다. 장시성에서는 지난 6일 이후 계속된 폭우로 521만 명이 피해를 입었으며 43만 명이 긴급히 피난했습니다. 45만 5천 헥타르의 농작물이 피해를 봤으며 988채의 가옥이 파손됐습니다. 중국 관영 CCTV에 따르면 직접적 경제 손실은 65억 위안에 이릅니다. 장시성을 포함한 중국 남부 지역의 홍수 피해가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중국 수리부는 재해 방어 응급 대응을 2급으로 상향했습니다. 수리부에 따르면 지난 4일 이후 212개 하천에서 경계 수위를 넘는 홍수가 있었으며 이 가운데 19곳에서는 사상 최고 수위를 기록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